전망대와 연결되어 있지 않으며 만천하 슬라이드는 워터슬라이드와 같은
만천하 스카워, 스카이워크 가는 길. 가자. 여긴 바로 하늘입니다. 밑에 한번 보여주세요. 밑에. 여기 밑에 뚫려있는 거 한번 보여주세요. 장난 아니야. 진짜 무서워.
형, 이거 찍어야 되는데 이런 사람도 있다고 한번 찍어주시면 안 돼요? 그럼 무서워서 못 간 사람 가봐, 앞으로 가봐.
맞잖아, 왜 그래? <laughs> 어?
가봐, 앞으로 가봐요.
아예 안 해, 저기 안 가.
왕자님 가보세요.
<laughs> 지금 못 가, 못 가.
저기, 저기 안 갈래.
무서워, 무서워.
가봐, 가봐. 아무, 안 무서워. 요 쇠를 밟으면 돼, 쇠 중간. 어, 그렇지.
이게 쎄 맞아, 근데?
맞아, 맞아, 쇠.
의심, 의심. 무서워, 무서워.
유리, 유리 밟아봐. 유리 흔들린다? 밟아봐.
어?
유리 흔들려. 유리 밟아봐, 유리를.
이게 안 밟으면.
어차피 한 발만 있으면 안 죽어.
이게 팔, 팔 밀고 가야 돼, 팔. 떨어지면 딱. <laughs> 나 다리 떨고 안 되겠다.
소름 돋았어?
재밌다. 야, 도망친 막내라고 말해라. 알았지?
오, 닭갈비였냐? 아니, 그게 아니야. 다른 놈이야.
와, 진짜 너무 떨린다. 아, 생각보다 속도가 빠르더라고. 하지만 재밌게 타겠습니다.
코스터는 매표소 바로 뒷건물 안에 있습니다. 알파인 코스터는
안녕하세요. 후기 왔어요. 후기. <laughs> 어, 짚와이어는 정말 재밌고, 전 처음 타봤는데 진짜 스릴 넘치고, 비명소리 들리시죠? 정말 화끈합니다. 그리고 이제 내려오실 때 생각보다 속도가 그렇게 빠르진 않아서 이렇게 주변을 확실히 이렇게 구경할 수 있는? 근데 처음과 끝은 공포예요. 좀 무섭고, 근데 나머지는 되게 재밌고, 근데 여기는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한번 해서 두 번 타더라고요. 그래서 저 혼자 버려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른 분들을 이제 기다렸죠. 근데 진짜 후회 없는 선택이고, 뭔가 이 자연의 경치와 또 진짜 바람을 느끼고 낭만을 좋아하신다면 적극 추천드릴게요. 최고!